유월 이십일일 정도 경에 어디 주차장에서 이제 그 피해 여성, 피해 여성을 준강간 한 혐의로 이제 지금 기소가 됐는데,
어, 김 변호사.
음.
그리고 요즘에 이제 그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 알잖아. 그 유명한 나는 솔로.
어, 알지.
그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에서 이게 뭐 이걸 이름을 얘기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축구하는 뭐 축구 영철이라는 사람이 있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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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사람이 이제 뭐 그 성적인 어떤 좀 범죄를 뭐 저지른 것 같아. 뭐 정확한 뭐 제목이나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요거 내용 좀 알면은 한번 어, 설명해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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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굉장히 좀 요즘 핫하게 이슈가 돼 있더라고. 그래서 뭐 어쨌든 형사 특히 성범죄고 하니까 한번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주제를 정했는데, 지금까지 결론은 지난 이제 칠월 사일에 준강간, 준강간 혐의로 이제 기소가 돼서 재판에 넘겨졌어. 어, 지금 현재 그 상태로 알고 있고, 내용을 보면은 이제 유월 이십일일 정도 경에 어디 주차장에서 이제 그 피해 여성, 피해 여성을 준강간 한 혐의로 이제 지금 기소가 됐는데, 어, 뭐 장소는 뭐 <laughs> 사실 뭐 그게 중요한 것 같진 않고, 사실 이 뭐 전반적인 사건 내용까지 자세하게 파악할 수는 없으니까, 지금 상태는 내가 알 방법은 없으니까. 근데 어쨌든 준강간 혐의인 거고, 준강간 일반 강간이 이제 폭행 협박을 수단으로 해서 쉽게 얘기해서 뭐, 뭐 그런 경우는 잘 없지만 뭐, 뭐 오히려 그런 강간에서 그런, 그런 경우는 더 드물지. 막 상대방을 정말 이렇게 때려서 <laughs> 때려서 눕힌 다음에 강간을 했다든지 뭐 그 극단적인 경우인데, 그게 이제 폭행 협박이고, 준강간은 이거랑 조금 다르게 심신미약이나 항거불능 상태에서 간음한 경우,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면 가장 많은 게 만취 상태에서 의식이 없을 때 이제 어, 간음을 한 경우가 이걸 이제 준강간이라고 해요. 그 준자라는 게 좀 사실 직관적으로 와닿진 않지. 어, 이게 뭐 술 취한 거랑 무슨 관계지? 근데 그 강간에 준한다 뭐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이 사안도 뭐 이제 어, 알려진 바로는 어쨌든 그 술아, 술 관련된 막 이제 여성분이 상당히 많이 취해서 도저히 이제 이렇게 항거를 할 수 없거나 아니면 거의 이제 완전 만취 상태에서 심신미약, 소위 뭐 정신을 못 차리는 상태지. 그런 상태에서 간음을 한 걸로 보여지고, 어, 이 사건에서 조금 특이할 만한 점은 어쨌든 사건 유월 이십일일에 일어났는데 수사가 굉장히 빨리 이루어졌어. 이게 그리고 또 주목할 만한 점이 구속돼서 지금 현재 구속 상태에서 재판에 넘겨졌거든. 그럼 이, 이런 사안들을 볼 때 법률 전문가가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은, 아, 꽤 어, 어떻게 보면 증거라는 게 명확하구나. 나온 게 지금 어느 정도, 어, 혀, 범죄 혐의가 굉장히 소명이 어느 정도 돼 있기 때문에 바로 긴급 체포되고, 그다음 구속영장이 수사 단계에서 체포되고 영장 청구돼서 구속된 상태에서 수사받다가 굉장히 빨리 이제 지금 재판으로 넘겨진 거거든. 통상적으로 어, 이십일일에 사건이 일어났으니까 지금 칠월 사일이면 거의 이 주 만에 기소가 된 거니까 굉장히 실무적으로는 굉장히 빠른 거야. 어, 그렇다면 그 뜻은 그게 함의하고 있는 건 뭐냐? 어, 굉장히 좀 증거가 잘 갖춰져 있다. 현재 혐의가 소명이 됐다. 그렇다면 준강간에 비춰봤을 때는 그럼 어떤 증거일까 좀, 좀 더 유추를 해본다면, 아, 일반적으로 준강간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게 진술 증거가 잘 없어. 왜냐하면 피해자도 의식을 상당히 잃은 상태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아 내가 어떻게 피해를 당했는지에 대한 진술을 명확하게 하기 상당히 어려워. 물론 어느 정도 했을 거야. 끝나고 어느 정도 했을 텐데, 근데 <clears throat> 이제 내가 보기에는 어, 이렇게까지 온 데는 피해자가 상당히 좀 기민하게 대처한 부분이 있지 않나. 이제 진술 증거를 어, <clears throat> 제대로 이제 표출하기 좀 어려운 상황에서 <clears throat> 보통 이제 준강간 같은 경우에 빨리 정신을 차리고 어떤 뭐 해바라기 센터나 이런 데 가서 물적인 증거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타, 어, 타액이나 아니면 뭐 정액이든 디엔에이 를 좀 표출할 수 있는 이런 증거들, 솔직히 물적 증거를 제 시간에, 그 시- 타이밍이 늦으면 안 되거든. 잘 확보한 게 아닌가. 내가 볼 때는 이런 게 있어서 게 아닌가 좀 유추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도 어떻게 보면 사건 관련 단순히 이게 아 그냥 아 핫 이슈니까 그냥 뭐 얘기해 본다 이런 걸 떠나서 그래도 얘기하는 게 뭔가 의미가 있어야 되잖아. 그렇게 치면 어 예를 들어 이런 피해를 당했을 때, 특히 준강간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갑자기 갑자기 이제 정신이 번쩍 드면서 피해를 의식하게 되는 게 많으니까 내가 어떻게 당하게 됐지, 이 부분을 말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. 그래서 더더욱 입증이 힘들고, 그럴 경우에 내가 아 좀 느낌이 온다 싶으면 빨리 어, 뭐 해바라기 센터든 어쨌든 이런 물적 증거를 타액이나 이런 걸 채취할 수 있는 기관, 심지어 요즘에는 속옷이나 이런 데서의 어떤 어, 손에서 떨어진 그런 디엔에이도 채취가 가능하니까 뭐 속옷을 빨리 빤다든지 이렇게 하지 말고 그걸 그대로 수사기관에 제출해서 최대한 물적 증거를 빨리 확보할 수 있는 게 준강간에서는 굉장히 피해자로서 피해 회복을 하는데 중요하다. 어, 이 건에서 물론 <laughs> 모르겠어. 뭐 그게 있었는지 아무 이것도 내 나의 뇌피셜이지만 현재 이렇게 빨리 진행된 걸 봤을 때 분명 진술 증거만 갖고 가진 않았을 것 같다는 거고, 준강간 피해를 당했을 때는 물적 증거를 확보하는데, 왜냐하면 강간이나 강제추행이나 일반 사건 같은 경우 내가 기억을 잘 한단 말이야. 이걸 어떻게 당하게 되는지 그게 진술도 잘 나오는데, 준강간 경우는 특이한 게 그러기 굉장히 어려우니까 물적 증거를 빨리 확보하시는 게 중요하다. 이 점을 좀 이 이슈가 나온 김에 어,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이게 아무래도 굉장히 좀 이슈가 되는 프로그램에서 이슈가 되는 사건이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 내용 자체를 뭐 물론 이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 이런 피해를 겪는 분들이 잘 좀 참조를 해서 혹시라도 어떤 문제가 생길 때 뭐 김 변호사가 얘기해 준 대로 좀 잘 대응을 하는 뭐 그런 어 뭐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.
음, 음, 음.